창조과학을 믿지 않으면 기독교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그럼 인간이 원숭이로부터 온 것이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기독교가 반지성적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이유 중 하나는 과학과의 관계입니다. 기독교인들 중에서 과학적인 사실을 부정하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꽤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기독교인들이 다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신학과 과학을 함께 받아들이려는 노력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기독교 전통을 보면 신학과 과학은 지금처럼 이렇게 대립하기보다 함께한 시절이 더 많습니다. 그런 신학과 과학이 함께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책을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이 책, 낸시 머피의 신학과 과학의 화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신학과 과학이 함께 대화를 나누는 모습으로 활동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과학과 신학의 대화, 줄여서 과신대라고 하는 단체인데요. 기독교와 과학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과신대 대표를 맡고 계신 우종학 교수님이 번역하신 존 폴킹혼의 쿼크 카오스 그리스도교를 제가 이제 작년에 소개하기도 했었죠. 존 폴킹혼은 그 책에서 신학과 과학이 서로 다른 관점으로 자연을 바라봄으로써 과학과 신학이 서로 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다양한 학문들을 이렇게 계층을 두어서 이렇게 통전적인 관점으로 신학과 과학의 대화를 넘어 화해를 이야기합니다. 이 책의 이야기를 제가 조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생물학적인 부분은 온전히 물리학적인 부분으로 환원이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취합니다. 물론 환원주의자들은 결국 모든 세상은 분자, 원자, 에너지 이런 것들로 환원될 수 있다고 하겠지만, 이 책의 저자는 생명체의 생명이라는 부분은 환원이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취합니다. 진화론을 받아들이면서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하다는 점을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냈죠. 다른 부분을 좀 살펴보면 인간의 자유의지는 물리적인 부분으로 결코 환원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리적인 부분을 이제 아래 계층으로 놓고 물리적인 부분이 합쳐져서 생기는 것을 연구하는 부분, 즉 생물학이나 사회과학 같은 부분을 이렇게 상위 계층으로 놓는 모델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위 계층에서 생기는 질문 중에서 이 하위 계층에서 답을 구하지 못하는 질문들, 이런 질문들을 경계성 질문이라고 하는데요. 경계성 질문은 상위 계층에서 답변이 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학문들의 계층 최상위에 신학을 놓습니다. 이렇게 신학과 다른 학문들을 통전적으로 바라보는 모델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우주의 미세조정, 신경과학, 진화론, 사회과학까지 제시한 모델을 기초로 이렇게 설명을 해나갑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관점은 매우 새로웠습니다. 보통 신학과 과학과의 관계를 보면 근본주의 신학이나 또 신무신론자들이 주장하듯이 신학과 과학이 서로 이렇게 대립하던가, 아니면 과학의 부족한 부분을 신학이 이렇게 메워주는 그런 모델을 취하거나, 또 앞에서 소개했던 존 폴킹혼처럼 과학과 신학의 이렇게 관점이 다르다는 접근 방법을 취하던가 합니다. 이 책의 입장은 두 번째 입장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 틈을 메워주는 것이 아닌 계층을 달리해서 답을 얻을 수 있다는 제안은 일반적인 두 번째 모델과 차별성을 갖게 합니다. 이렇게 통전적인 시각은 저에게는 매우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 것 같더라고요. 신학은 하나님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이죠. 그리고 이 세상 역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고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신학과 과학을 통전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하나님과 세상을 하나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듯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과학의 틈을 메워주는 그러한 신학이 갖는 문제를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좀 아쉬움? 아니면 불안감? 이런 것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과학의 틈이 이렇게 점점 좁아지면 그만큼 신학이 설 자리가 좁아지는 문제가 있거든요. 저자의 주장은 그런 불안함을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경계성 질문에 대해 상위 계층에서 답을 준다고 하지만 과학이 계속 발전하면서 경계성 질문이라 생각했던 질문들에 대해서 하위 계층에서 답을 내릴 수 있게 된다면 점점 상위 계층의 설 자리가 좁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 들었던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 생물학적 생명 반응 이런 것들이 물리적 원자나 분자 이런 에너지 같은 걸로 모두 다 설명이 가능해진다면 생물학적인 그런 생명 반응에 대한 연구는 그만큼 설 자리가 좁아지고 점점 이렇게 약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 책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어느 정도 하고 있지만 저에게는 그 설득력이 좀 부족하게 느껴졌거든요. 경계성 질문들이 정말 계속 경계성 질문으로 남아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과학의 역사로 이렇게 놓고 보면 그런 경계성 질문의 자리가 점점 좁아지는 듯 하거든요. 하지만 사회과학의 영역으로 보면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과학은 계층 간의 관계가 더 복잡해 보이거든요. 이 책에서는 심리학, 그 위에 사회과학, 그리고 그 위에 윤리학을 놓습니다. 심리학을 통해 사회적 현상이 이렇게 설명되지 못한다고 보는 거죠. 마찬가지로 사회과학만으로 윤리적인 부분을 설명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이과라서 그런지 사회과학 쪽은 아무리 좀 이렇게 살펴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한편으로 또 좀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이런 책들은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환영받기 어려운 책인 것 같습니다. 창조과학을 믿지 않으면 기독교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그럼 인간이 원숭이로부터 온 것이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 책은 그런 분들에게 좀 더 설득력 있는 대안을 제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기존에 폴킹혼이 주장하던 독립적인 모델에 비해 이렇게 통전적이라는 점이 갖는 큰 장점인 듯합니다. 하지만 근본주의적인 분들은 이 책을 읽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불안함과 또 읽어도 수긍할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신학과 과학이 서로 대립하는 게 아니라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길에 여러분 함께 하시지 않을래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